힘드니까 할 수밖에 없는 거야. 근데 또 그렇게 안 하면은 또 서로 경각을 못 시켜주니까 서로 으쌰으쌰하고 일을 해주면은 가정도 잘 될 거고요.
음. 네네.
안녕하세요. 성불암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스님 오늘도 제가 나이대별로 한번 가져와 봤는데 스님이 오늘 촬영 전에 우리 육십팔 세 되신 우리 닭띠분들을 굉장히 좋은 나이라고 또 말씀을 해주셨잖아요.
음. 음. 좋죠. 음.
네네.
올해 용하고 닭하고는 충인데 그래도 닭띠들이 올해는 대세야.
음,
머리에 그 벼슬을 달고 있는 거는 용하고 똑같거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나란 일도 하셔야 되고 좋은 일들이 있단 말이지.
음, 네네. 네네.
그래서 아마 이번에 어, 나란 일을 하려고, 총선이 언제죠?
총선이 삼, 사월일로 알고 있습니다.
어, 삼월이나 사월이죠.
네네.
이제 총선에도 어, 이제 내일 모레도 이분들이 또 어떤 온기를 받아가지고 나란 일도 할 수 있는 운이 있고, 또 이 양반들도 불이다 보니까 닭이 또 똥구녕에다가 불을 붙여놨으니 얼마나 날라다니고 난리가 났겠어요.
음, 네네. 음, 네네네.
그래서 많이 댕기는 데도 많고 좋은 일도 많이 있을 거고, 어, 월월에 갑진년에는 아마 대박의 해가 아닐까.
네네. 음.
어, 나라에서 인물이 나도 닭티가 나지 않을까.
아, 그래요?
어, 또 방송계에서 인물이 나도 닭티가 나지 않을까. 육십팔 세 닭띠가 아니겠죠, 그거는.
아, 그렇죠.
어, 어, 올해는 닭띠가 그만큼 유명세를 탈 수 있겠어요.
뭐 어떤 닭띠가 되셨든. 네네.
음.
음, 네네. 그러면 닭띠 해네요, 진짜 올해가.
네. 용의 해가 아니고 닭띠 해라고 볼 수도 있지.
<laughs>
그 용이 닭 때문에 묻힐 수도 있는데 워낙 용은 또 크니까 안 묻혀.
음. <laughs> 네네.
용이 있어서 닭이 좋은 거예요.
음, 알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정유생분들 또 가장 좋은 날로 뽑아주셨는데 금전 쪽이라든지 재물 쪽도 많이 궁금하실 것 같아요.
음. 금전 재물은 이제 가질 만큼 가져야 될 나이거든요.
네네.
그리고 또 지금으로서 금전과 재물이 없다고 한들, 어, 또 없다고 해도 누가 믿겠냐고.
네네.
그 나이, 이 나이 정도 되면 다 갖고 있고 할 수 있지.
네네. 네네.
그렇지만 그래도 꼭 어려운 분들이 있다면은 올해는 그렇게 확 무지하게 좋지만 한편으로는 재물이나 이런 것들은 조금 약해.
네네.
왜? 권력이나 어, 명예 쪽이 확 높으니까 재물이나 이런 거는 뒤에서 뒷받침을 받아야 되겠지.
아, 그 명예 쪽이 좋아 보이는 거예요. 음.
그래서 뒷받침해 주는 사람들은 있어도 내 재물은, 내 금전은 조금, 음, 딸릴 거예요.
아. 음. 그래도 어느 정도 위치까지는 올라가실 수가 있겠네요.
그렇죠. 그래서 재물을 뒤에서, 금전을 뒤에서 밀어주는 사람도 있고, 이게 이거야. 내가 여기다가 커피숍을 해야 돼.
네네.
근데 어, 가진 게 없는데. 근데 누가, 누군가 와서 해봐.
음.
해줄게. 이런 경우죠.
음.
그렇지. 어, 재물은, 금전은 따르지 않지만, 어, 나한테 금전이 모자라진 않다.
아, 그러면 이렇게 좀 도움을 줄 만한 그런 나타날 수 있나요?
음. 인연들이 많은 거죠. 어, 많은 인연들이 이제 어떤 면에서는 나쁜 인연들이 나타나서 나쁘게도 하지만 또 좋은 인연이 나타나서 내 인생에 어떤 획을 긋는, 그죠?
음. 네네.
또 내 인생에서 귀인인 거지. 사람은 살면서 귀인을 몇 번 만나는데 우리 자신이 그 귀인을 못 알아봐.
네네. 네네.
누가 알아보겠어.
그렇죠.
그래서 못 알아보는 귀인이 올해는 나타나는 거야. 그래서 어, 재혼을 하시는 분들도 좋은 귀인으로 인해서 재혼이 되실 거고.
음.
어, 그래서 항상 음, 마음의 준비를 하고 있으면 영업이나 장사를 할 운이 있는 거예요.
네네.
그리고 금전은 그렇고 재물은 내가 뭔가 가게를 하든가 뭐를 해야 재물이 늘어나는 거잖아.
네네네.
아까 지난번에도 얘기했듯이 뭐 금전, 뭐 아파트나 뭐 집이나 땅 이런 것들이 재물이잖아.
그렇죠.
네. 그런 것들을 확장할 수 있는 시기가 곧 올 거고, 또 내 땅이 아닌데도 내 땅이 되는 일도 있어.
음.
뭐 얘기하자면 뭐 어, 이거 김서방 내 땅이었는데 김서방 아들이잖아. 그럼 네 앞으로 해 이렇게 느닷없이 그런 운도 오고, 음, 모든 게 다 좋죠.
음. 음, 음. 네네. 알겠습니다.
음.
어떻게 보면은 전체적으로 운기가 굉장히 많이 상승해 가시는 그런 느낌이네요.
올해는 닭이 하늘을 날라다닌다니까.
음.
옛날에는 밑에 뛰어다녔는데 올해는 용하고 같이 날라다니니까 올해는 닭띠들이 괜찮아요.
<laughs> 음. 어, 알겠습니다.
음.
그러면 우리 육십팔 세 나이시면 어느 정도 가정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대부분이실 것 같아요.
어느 정도가 아니라 다 갖고 있는데 지금 육십팔 세면은 이제 한참 때잖아.
그렇죠. 네네.
그러다 보니까 가정을 좀 소홀히 할 수 있는 시기예요.
네네.
또 가정은 있는데 조금 소홀히 할 수 있어.
음. 네네.
그러니까 가정을 돌아봐야 복도 들어오는 거니까 그런 분들이 있으면 얼른 가정 좀 돌아봐서 가정이 좀 잘 되게 하고 이쁘게 하고 이러고 살아야지.
음, 네네네. 음. 아, 네네네.
요새 부부들 거의 보면 어, 부부싸움 하는 집안이 열 집에 여덟 군데 부부싸움 해.
그럼요.
힘드니까.
그리고 오래 또 붙어 있으시다 보면은, 네네.
어, 힘드니까 할 수밖에 없는 거야. 근데 또 그렇게 안 하면은 또 서로 경각을 못 시켜주니까 서로 으쌰으쌰하고 이러 해주면은 가정도 잘 될 거고요.
음. 네네.
건강상으로는 조금 위험들 해. 어, 왜냐하면 술 조심해야 되고 그래.
음, 네네. 음.
끊을 수 있으면 끊으면 좋아. 술, 담배는. 예, 끊어 나가면 좋고, 또 어, 산이나 들이나 내가 운동할 수 있고 가볍게 이렇게 어, 걸을 수 있고 어, 또 조깅할 수 있는 곳이면은 좀 자기 몸을 좀 관리해야 되지 않을까.
네네네. 네네. 네네. 음. 네네네.
지난번에 얘기했지. 돈이 암만 많으면 뭐해.
아, 그죠. 건강에 안 좋으면은, 네네.
그, 나 죽으면 끝이요. 그냥 묻혀지는 거야. 딱 묻혀지는 시간이 어, 한 달에서 두 달이야. 내가 죄송합니다.
음.
죄송하지만 우리 이성규 씨인가?
아, 네네네.
어, 그분도 조금 있으면 묻혀져 가잖아. 억울하잖아. 어, 그런 억울한 영혼들이 우리 주변에 또 많아.
음.
그러니까 묻혀져 가지 않고 잊혀져 가지 않게 어, 뭔가 획을 그어나가지고 내 관리를 해야지.
네네네. 자기 관리를, 네네.
예.
음, 네네네, 알겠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이렇게 또 정유생분들로 이야기를 해보았고, 어떻게 보면 좋아지는 부분도 당연히 있고 조심하고 예방해야 될 부분도 당연히 있는 것 같아요.
네. 음.
그래서 그걸 잘 조절을 하시면서 올 한 해 꼭 좋은 한 해로 마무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요, 닭처럼 펄펄 날라다녀야죠, 올해는.
네네, 알겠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정유생분들에게 한마디 해주시면서 영상 마무리해 보도록 할게요.
음. 예, 정유생 육십팔 세 되시는 분들은 어, 젊은 닭들도 있지만 원래 노게 늙은 닭이 더 펄펄 나는 거야.
음, 네네.
그리고 또, 어, 군살도 더 많이 배기고 단련이 됐으니까 들어오는 복 차지 말고, 어, 모두 받아들여 가지고 절대 남부럽지 않은 그런 생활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음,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
네.